아직도 벚꽃 안 핀 거 실화입니까? 지금 10시 수업 가고 있어요. 갈 수 있겠죠? 전자출결. 출석 체크 완료.
정말 콘텐츠가 없구나.
없어. 찍을 게 없어.
이제 다 됐네.
네, 쪽팔린 거 없어 이제.
그리고 적절한 시장 규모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유료 방송 가입자 및 가입 가구 비율을 보면 17년도.
뭐 먹어?
점심 뭐 먹지?
네.
뭐 먹을까?
인생샷.
체리씨 안녕하세요.
야, 너 입술 바르고 해.
야, 나 이거 모자이크 해줘야 돼.
알았어, 알았어. 귀여워. 아, 웃겨.
얼굴
얘 근데 얘 잘 안 돼. 됐다.
됐다, 됐다.
됐다. 이거 무슨 립밤인가요?
이거 히말라야 딸기 립밤이에요. 제 입술이 근데 딸기 향이 완전 확 하고 딸기 딸기하고 와가지고 아주 맛있는 향이에요.
아, 장난 아니에요? 그러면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. 네.
색깔도
아, 탱글탱글하네.
냄새가 되게 좋다니까?
야, 껌향 나, 껌향.
응, 그치, 맛있지?
응, 응.
내 남친이 좋아할 향이지. 어머.
잘라, 잘라. 편집해야지. 이거 19금 콘텐츠 아니에요, 저.
아니,
우리 다 유교걸이라서.
이거 15세 아닌가요?
아, 이 정도면, 이 정도 수위면 15세?
아니, 13세 아니야, 13세?
오케이, 오케이. 맥 파우더 키스. 있지가 광고한 립스틱이라고 합니다. 자, 색을 볼게요.
야, 근데 있지가 벌써 립스틱을 광고해?
오. 오, 색이 아주, 오.
오늘은
이거는 레트로 매트.
메트로 매트?
레트로.
<laughs> 메트로가 아니라?
어디까지 메트로 하려고.
아니, 저 왜 그래? 뭐 하는 거야?
보지 마!
스테디셀러.
이거 나한테 잘 어울리겠는데?
어.
갑자기
<laughs>
이게 진짜 패키지가 이쁘다.
패키지.
무광인데, 뭐라 해야 돼? 벨벳 느낌처럼.
응. 월급 받아서 샀습니다.
아, 이쁘다. 아, 초점을 잘 못 잡는다. 왜 이럴까? 너 이러려고 산 거 아니라고.
너한테 맞았는데? 근데 인물에 초점이 맞춰 있으니까
<laughs>
그니까.
뭐 잘하고 있는 거지, 지 할 일.
아, 그래서 그런 거구나. 아, 지할리.
지할일. 그래, 얼굴.
오, 오, 맞아, 맞아, 맞아.
오, 뿌옇게 나오니까 완전 이쁘게 나와다.
광고 같아, 광고. <laughs> 아, 내 네일이 오바네.
너 내일 아.
네일이, 아니, 네일 다 까진 네일 오바야. <laughs> 개오바야.
저 찍고 있는 건가요?
구독자 용씨에게 한마디 하세요.
안녕.
이거 봐, 이거 봐. 두 개의 손가락으로 할 수 있는 최고의 표현 아니냐?
아, 미친 거 아니냐? 체리씨 채널은 사랑을 타고.
뭐 먹으러 간다고요?
저희요? 유겐샤요.
지금 4월 중순이 다 돼가는데.
겨울 아니에요?
그러니까.
저거 모형 아니야?
맞아, 모형이야 저거. 야, 무슨 12월에 무슨 벚꽃이야. <laughs> 오늘의 하늘. <laughs> 덜덜덜덜.
다 넣을까? 이거 태은이가 앞으로 월급 안 들어오니까 이제 내일 못한다고.
<laughs> 아, 너무해.
이번이 마지막.
나 아직 월급도 안 나 월급 확인해봐야겠다. 제발.
근데 어떻게
나 아직 안 들어왔네. 2만 원 남아있어 지금 내 통장에. <laughs> 또르. 야, 너 되게 신비로워 보여 지금 막 연기 나가지고.
모자이크 해주세요.
<laughs> 안 돼, 안 돼.
어? 내 초상권은? 없어 없어.
<laughs> 없어, 없어. <laughs> 짠.
편일.
<laughs>
짠?
먹방. <laughs>
정말 주위 사람이 민망해지는.
그래, 이거 너무했다 진짜. 아, 진짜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. <laughs>
아니, 음식을 버리다니. 아프리카에서 굶어서 죽어가는 아이들 몇 명이에요? 몇십만 명이냐고요.
죄송합니다. 뭐야? 초콜릿 케이크 봐.
오렌지 초콜릿.
승아, 잘 먹을게. 언니 멋져요.
승은 언니가 사준다.
이야.
눈 언니.
<laughs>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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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사진 세팅.
아메리카노라고 초코라떼, 딸기 쇼트, 뉴욕 치즈케이크.
난
열심. 오, 나쁘지 않은데? 약간 느낌 있어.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맛있다.
<laughs> 김현미 잘 나온다. 춤 어떡해?
버튼 그 옆에 보면 이렇게
아.
어, 줌이야? 너무 좋은데.
<laughs>
야!
그녀의 입술.
야! 와!
야, 진짜 좀 너무 익스트림한 거 아니야?
아.
괜찮아. 나 이 닦고 와서 이 깨끗해.
이에요, 이거는.
나 오늘도 예쁜 나.
숄더.
내일도 예쁜 나.
그럴 수 있지. 자기애를 갖는 건 좋은 거야. 내가 늘 강조하는 거라고.
여러분 자존감을 높이시다.
여러분, 태은이의 이 카메라에 제가 이름을 지어줬어요.
왜?
관종이.
관종이.
관종이에서 이제 쫑을 해가지고 관종이. 채은이의 관종기를 이제 본격적으로 실현시켜준 이 카메라.
활동은 좋은 거야.
안녕, 쫑이.
자기애에 도움이 되거든.
<laughs>
그렇지.
와, 해자다, 여기. <laughs> 오, 오, 멋있어. 사람이 오전에 한 명도 없다가 아,
아, 진짜? 되게 신기해. 기획하는 사람은 이 기획병으로,
내가 관심 있는 분야로. 오케이, 오케이.
이게 보면 17년도
어.
저 그래서 중간에 씻고 다시 나온 거야.
아, <laughs> 아, 맞아.
<laughs> 그래도
그래, 오전이랑 사람이 다르네. <laughs>
사람들 오는데 또 깨끗이 있어야지.
깨끗이 있어야지. 예의는 갖춰야지, 이러면서.
예의는 갖춰야지.
<laughs>
둘은 학번은 어떻게 돼요?
아, 동기예요.
네, 1호 학번, 1호학번.
<laughs> 네. 예, 예.
네. 졸업은 괜찮아요. 옛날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 혹시 어느 학과?
<laughs> 아, 진짜요?
가정하고 싶어요.
원래 혹시 무슨 학과세요?
<laughs>
<laughs>
나 무슨 학과 해야 되지? <laughs>
뭐 할 때, 아, 잠시만요.
머릿속으로 엄청 복잡해. 뭘부터 해야 되지?
근데 나 이거 나 혼자 하는 줄 알았는데 다행이다.
야, 나도 다행이다. <laughs> 너가 있어서 다행이다. 감사합니다. 오, 좋아. 아쉬워.
영양가 1도 없는 애기 알바.
안 넣어도 될 걸 그랬어.
일어나.
예? 국물 같이 해서 먹.
감사합니다. 밥을 볶아 먹고 있습니다. 째릿. <laughs>
뭐 하려나?
네? 동영상 찍고 있어요. <laughs> 저 제 일상을 담는 브이로그를 찍고 있어요.
근데 이렇게 찍으면은
네. 네.
다 저기 한 줄 알 거 아니야.
뭐야?
뭐라고 그러지, 그거? 짜고 하는 거?
아, 짜고 하는 거요? 아, 근데 제가 올리는 게 막 홍보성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제 취미처럼 블로그에 일기 쓰는 것처럼, 네, 동영상을 올리는 거라서 그거를, 네. <laughs> 네.
없어?
<laughs> 감사합니다. 밥 먹고 나왔는데 갑자기 해가 떠 있었어요. 헉? 여기 결국 뽑기야 놀자 결국. <laughs> 맘 아파.
<laughs> 잘생기게 나오냐고요? 뭘 바래요? <laughs> 나인핸드, 망원동 나인핸드에 왔고 저희 서로 그려주게 하고 있었어요. 여기 한번 봐주세요. <laughs> 어색. <laughs> 닮았나요? <laughs> 재현씨, 초롱초롱한 눈. <laughs> 작품 소개해주세요. 작품 소개. <laughs> 아, 강조한. 아, 캔디 형. <laughs> 재현 언니가 그려줬어요. 닮았나요?
포인트 귀걸이입니다.
포인트 귀걸이. <laughs> 관종 귀걸이. <laughs> 이게 이렇게 문지르면 되더라고요.
블러 처리 아.
화장놀이.
술 취한 것 같아.
<laughs> 술톤.
퀄리티가.
퀄리티가 이거 보다가 딱 이거 보면 오. 저희 붙일까요? 응, 뜯어가지고. 안녕하세요, 언니. 오랜만이야. 진짜 저희 작년에 만나고. <laughs> 네, 영상이에요.
영상이야?
<laughs> 놀라. 인사해주세요. 안녕. <laughs> 안녕. 귀여워. <laughs> 귀엽게 나온다. 왜요? <laughs> 감사합니다, 오늘. <laughs>
됐다. 녹화 중이다. 귀찮아. 편집하기 귀찮아. 지금 이채은이 짐을 나한테 던져놓고 저는 어디론지 모를 곳으로 사라져가 있는 동안 카메라를 놓고 갔기 때문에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이거 찍으려고 놓고 간 거 아니야? <laughs> 사실상 그럼 난 친구의 마음을 잘 파악할 줄 아는 친구라고. <laughs> 지금 이제 욕하면 되는 건가? 우리 채은이는요. <laughs> 솔직하게?
솔직하게, 솔직하게.
자기 자신의 관종을 이제서야 인정하고 편해졌다고 하는데 사실 저는 처음 봤을 때부터 알았고요.
이걸 찍는 본인도 지금 굉장히 관종 같은 거 알아?
그치? 아, 근데 이거는 채은이 때문이야. 채은이를 위해 찍어주는 거야. 그리고 병먹음을 잘한다고 하지만 잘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리액션도 잘해줍니다. 웃을 때라든지 공감을 해준다든지 인생의 진심 어린 조언을 <laughs> <laughs> 찍으라고 놓고 간 거 아니었어?
나 놀랬네.
아니, 찍으라고 놓고 가놓고서는 나한테 줘놓고서는 내가 짐까지 다 챙겨왔잖아. 네 노트북이랑 가방이랑 카메라까지 다.